오, 피부에 절어도 되는 건가 싶을 정도로 닦아줍니다.
다리가 아작난 푸치블라이스입니다. 설탕바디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내구성이 연약해요. 빤쭈가 갈려버렸네. 호호. 뒤통수 나사를 먼저 풀어야 하는데 미쳐가지고 안 풀려요. 점점 마모되어가는 나사. 진심 별짓 다 해봤는데 풀리지 않는 나사. 내가 연약한 거라며 주변에 도움을 청해봅니다.
영빈아, 너 나사 잘 풀어?
어? 어.
와봐.
그러나 마모될 대로 마모된 나사는 열리지 않았고 머리뚜껑을 먼저 따준 뒤 앞뒤를 그냥 쪼개달라고 부탁했어요. 나사 네가 뭔데? 새로운 몸 등장하는 거야. bulk up 쩌는 거야. 그치만 쪼개버린 친구를 여러분께 판매할 수 없으니 판매할 아이도 같이 작업하려 해요. 세월의 흐름 덕에 머리털에 녹아든 옷 색깔. 처음엔 정수리에 곰팡이 폈는가 했다. 얘는 다행히 분해가 아주 쉽게 잘 됐어요. 끈적이 닦아내주는 거야. 다른 애는 목 파츠도 바꿔줄게요. 나중엔 안쪽도 다 갈아내야 해요. 아, 그리고 옆에서 작업하던 것보단 남자친구가 이번 거 더빙해보고 싶다길래 해보라고 했어요.
안녕하세요, 돌멩이하우스 남자친구입니다. 잘 부탁드려요. 호호. 일단은 친구들 얼굴에 분무기 한번 싸주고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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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다. 사포질 한번 해줘. 사포질이 아닌 것 같은데 사포질 맞다고 하네요.
사포질 맞아.
네, 눈알로 닦아주고 잘 깼는데요, 저 정도면. 오, 저 피부에 절어도 되는 건가 싶을 정도로 닦아줍니다. 부러진 것도 핸드피스로 갈아주고요. 좀 세심하게 갈아줘야지 이제 심신의 안정을 느끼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다 갈아주고요. 언제까지 가는지 봅시다. 나사를 빼주고 깁스한 거야. 호호. 구멍이 맞는지 확인을 해줘야 되겠죠? 아주 잘 맞는 거야. 갈아주고요. 아주 잘 갈렸네요. 딱 맞는 거야. 다시 잘 갈아주고 예쁘게 갈아주고 또 갈아줍니다. 오, 잘 맞는 건가? 아무튼 잘 맞는 거야. 호호.
저러더니 기빨린다고 나가 떨어졌어요. 지금부터 마이크는 다시 내 거인 거야. 호호. 조금해서 조각할 때 진짜 손 떨린 거야. 우리 아가 코 조금만 더 작아져 보자. 이러다 콧구멍 사라져서 숨 못 쉬는 거 아닐까. 전혀 모르겠지만 눈 크기도 살짝 위로 높여줬어요. 뒤통수에 눈줄 넣을 구멍도 뚫어주는 거야. 오. 리페인팅 시작해보는 거야. 누렁이 너가 선발대구나. 센스 없게 장갑 주름 초점 잡아버린 아이폰. 피부 하얀 애 눈썹 그릴 땐 정신 차렸나봐요. 내 아이폰 취향 존중해줄게. 사실 저는 갤럭시 유저입니다. 삼성페이 최고. 갤럭시가 풍경이나 사람 사진 찍을 땐 나쁘지 않은데 인형 사진 찍으면 메이크업이 뭉개져 보이더라고요. 뭔가 블러 처리된 느낌이 심해서 촬영할 땐 아이폰을 쓰고 있어요. 테크 유튜버도 아니면서 TMI 늘어놓는 인형 유튜버. 인형 세계로 다시 돌아오는 거야. 호호. 뒤통수 차례예요.
꽃 그려줄 테야. 줄기 두꺼워져서 미역줄기 됐어요. 지워준다. 이번엔 절대적으로 얇게 그려주겠어. 얘는 글루건입니다. 끝을 얄쌍하게 잘라주고 녹여서 눈알 찜질해주는 거예요. 인형들 시력이 엄청 좋아지겠죠? 는 헛소리고 눈알 뽑는 거랍니다. 안구도 새로 만들어줄 거거든요. 테이프로 앞뒤 붙이고 눈 크기에 맞게 잘라줍니다. 동그라미가 되고픈 울퉁불퉁이 이 위에 레진을 지려줄게요. 램프에 구우면 안구 완성인 거야. 블루텍 조금만 사용해서 붙여줄게요. 원래 푸치브라이스 안구에 눕히면 눈이 감기도록 추가 달려있는데 그걸 제거해주고 줄을 달아 누워서도 눈을 뜰 수 있고 서있을 때에도 눈을 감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. 왜 다가오는 거야? 그리고 내구성 개똥인 설탕 바디는 무광 레진으로 튼튼하게 만들어 볼게요. 뭐 사람 성향에 따라 이 자세를 민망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켜보던 제 마음은 괜찮았어요. 얼룩덜룩해진 핑크는 없애버리겠어. 안에서도 긁어내주고
Hello, hello.
밖에서도 뽑아줍니다. 비주얼 조금 혼란스러운데 생귤탱귤 아이스크림 땡기는 두피도 다 뽑았어요. 짝 맞춰 찾아가렴. 목 파츠 사이사이에 고무링 끼워 조립해줬어요. 나사 박는 곳이 사라져서 자꾸 벌어지길래 소량의 접착제와 블루택으로 고정해줬어요. 촉수 자라난 거 아닌 거야. 아까 말씀드렸던 눈줄이에요. 인형 얼굴은 무광 코팅제로 마무리했지만 입술은 유광 바니쉬로 촉촉하게 마무리해주는 거야. 꼬질이에서 사랑스러운 소녀들로 업그레이드 되는 거야. 피부 하얀 애가 좀 더 공주님 비주얼이에요. 덩치 차이, 체급 차이 굉장해진 거야. 이 아이는 스마트 스토어에 올라가고 얘는 저랑 행복하게 살 거랍니다. 이름은 손상희래요. 자기 엄지손가락 손상시켰다고. 우리 집에 코타츠도 있단다. 작지만 귀여움은 최강인 푸치브라이스 요정들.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받아서 재출시되기를 기도해보는 거야. 단종 취소해줘요. 당장 다시 재발매로 돌아와.